네, 안녕하세요. 킨텍스 임대 담당 송대리입니다.
아, 네. 저기 임대문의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월 달에 회사 행사 예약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하시죠.
아, 그럼 비용은 어떻게 돼요?
이게 아, 전화보다도 좀 답사를 좀 하시는 게 좋으니까 내일 한번 좀 오시는 건 어떠세요? 음, 두 시? 두 시 어떠세요?
아, 잠시만요. 김과장님, 혹시 내일 아예 한번 답사로 와보라고 하는데 오후 두 시 괜찮으세요?
어, 오후 두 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내일 괜찮아요.
아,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뵐게요.
와, 킨텍스 진짜 으리으리하네요.
그럼 킨텍스는 우리나라 최고의 전시장이지.
이거 간단히 소개하자면 우리나라 최대 면적 전시장임과 동시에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고 있지. 바닥 하중은 스퀘어 미터당 오 톤으로 중량물 전시회가 가능하고 천정은 십오 미터, 얼마나 높은데. 이번에 회의실에 빔 프로젝터를 새롭게 교체했다고 들었는데 선명한 화면을 자랑하면서 디지털 시대에 맞춘 고해상도 대형 엘이디 스크린이라고 하네.
회의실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어. 매우 작은 소규모 회의실부터 큰 회의실까지 다 있는데 아마 한 만 명 정도도 충분히 가능할걸?
우리 회사도 여기서 행사하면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겠는데? 그러면 나도 차장으로 이번에 승진 바로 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네, 킨텍스 이직하실 건 아니죠?
어? 두 시 시간 다 됐네? 우리 이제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쪽 이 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기로?
네.
같이?
여보세요? 아, 네, 저희 도착했는데 어디시죠?
아, 네, 금방 갈게요. 제가 근데 시간이 안 돼서 다른 분들이 좀 가실 거예요.
아, 네네. 과장님, 다른 분이 나오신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저 사람들은 뭐지?
음, 아니.
아이고. 아유, 멀리까지 오셨습니다. 식사는 잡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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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회의실부터 한번 보러 갑시다.
아, 저 마음의 준비는 좀 하고 가면 안 될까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우와, 와, 무대도 있네?
들어오십시오. 요, 왔어, 형님. 잘 오셨어요. 짝살 나죠? 이거 형님한테만 보여드리는 거야. 한번 봐봐요, 뭐 있는지 한번.
무대 별도면 또 돈이 들잖아요. 예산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 분위기도 확 산다니까요.
그럼 여기 임대료는 얼마예요? 이, 이요?
아유, 벌써 놀라시면 안 되죠. 킨텍스에 얼마나 좋은 장소가 많은데.
네?
아마 여기 보시면 당장 여기로 하신다고 할 거예요. 따라오세요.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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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희 여기면 충분한데.
빨리, 빨리, 빨리. 얼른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짜잔!
전광판 어때요? 멋있죠? 라운드 테이블 쫙 깔아놓고 연애하면 끝내주겠죠?
저것들 진짜 신인가?
그러니까 딱 다섯 장만 더 주세요.
네? 아니 저희 그거는 예산이...
과장님, 언제까지 과장할 거예요? 임원이 될 상인데.
아,
과장님, 정신 차리세요.
이 차장, 킨텍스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가자고.
아, 가, 가. 하나, 둘, 셋.
어, 어, 어. 여기가 바로 세계 사 대 공작기계전인 심토스와 탱크와 비행기가 전시되는 방위산업전, 그리고 삼월에 개최되는 서울 모빌리티쇼가 있는 말로만 듣던 킨텍스 전시홀이군요.
예습도 잘하시고 너무 멋있어. 올해 첫 개시니까 싸게 드릴게. 원래 이건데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제가 팀장님한테 말씀드려서 여기까지 해드릴게. 팀장님, 괜찮죠?
묶어 더블로 가!
아, 근데 진짜 여기 너무 넓어요. 이백사 호나 그랜드볼룸에서 그냥 하면 안 될까요?
<laughs> 기훈이 형! 아니, 지금까지 다 보여주고 개시라고 다 깎아주고 했는데 뭐 안 한다고? 아, 제발.
장난해? 장난해? 장난하냐고.
죽을래요?
어?
응?
장난해?
아니, 그럼 여기로 계약할게요.
뭐라, 뭐라고? 장난해?
아니, 여기로 계약한다고요.
장난하냐고. 뭐라고?
아니요, 여기로 계약할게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이고, 잘 나왔다. 아유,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어, 어, 사장님. 어, 네. 이쪽으로 가시죠. 사장님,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아이고, 우리 이제 김 과장하고 최주임이 고생이 많다고 하니까 내가 한번 와본 거지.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여기가 바로 우리 행사장인가?
네, 그렇습니다.
야, 아주 그냥 우리 씨포그룹이 어, 이 킨텍스에서 행사를 날 두고 말이야.
이쪽으로 오시죠.
음.
사장님, 아직 세팅이 조금 덜 되어 가지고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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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한번 둘러보러 온 거야. 어?
아, 네, 다 가능하시죠. 그 일단 좀 오시겠어요? 그 장소를 좀 보셔야 좀 아신다니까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 뵐게요.
이 영상은 재미를 위해 연출되었으며 킨텍스는 절대 계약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킨텍스는 항상 정해진 규정에 따라 임대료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킨텍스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 오늘도 한 건 해야지.
아, 해야지. 걱정 마시오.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야, 박대리!
그렇지. <laughs> 그 정도 좀.
아유, 벌써 놀라시면 안 되죠. 킨텍스에 얼마나 좋은 장소가 많은데. 그냥 시장 아줌마 같은 느낌인데.
세, 세 번째 그냥 실제로 밀려서 오! 나가 내가 날라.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 이거 너무 오늘 올해 최고 잘한 선택. 또 맞지. 꾹.